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올해 화두가 되고 있는 직접지불제입니다. 이게 이제 최근에 그 쌀 가격이 떨어지면서 변동직불금 굉장히 많이 이제 나가고 이러면서 기재부도 관심을 갖고 있고 해서 올해 지금 많은 그 논의들이 있을까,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이 자리에서는 뭐 개편 방안을 제시한다기보다는 그 쟁점들을 좀 공유를 하고 아이디어들을 좀 공유하는 그런 시간을 으로 자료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발표 순서는 뭐 크게 그 개편의 필요성, 그다음 주요 쟁점들이 뭔지, 그리고 앞으로 직불제를 개편한다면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 건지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먼저 개편의 필요성, 뭐야, 그 도입 배경을 먼저 말씀드리면은 뭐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아까 우리 최양부 박사님께서도 그 통상 말씀하셨습니다만 통상의 원인이 됩니다. 통상 유알이랄지 더블유티오 체제가 출범하면서 이제 보조 정책에 대한 방향이 크게 바뀌게, 바뀌게 되죠. 그래서 가격 지지랄지 생산 요소, 뭐 보조 이런 것들이 이제 불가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정부, 농, 어, 정부가 직접 어, 소득을 보전하는 그런 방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천구백구십칠 년에 경영이양 직불제를 시작으로 직불제가 도입돼서 현재는 한 여덟 가지 정도의 직불제가 지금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것이 이제 이천 년대 주로 초에 직불제가 많이 도입이 됐고요. 대표적인 게 쌀, 쌀 직불제, 지금 고정 직불, 변동 직불 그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천십이 년에 한미 에프티에이 피해 보완, 어, 피해 보완 대책으로, 어, 밭농업 직불제가 도입이 돼서 지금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직불제는 크게 이제 그 역할이 한 세 가지 있는 것 같습니다. 소득 보전 기능, 그 다음에, 어, 구조 개선, 그 다음에 공익적 기능에 대한 제고 뭐 이런 게 있는데요. 이거 이제 그 크게 보면 세 가지가 뭐 그림으로 동그라미 세 개 그리면 비슷할 것 같지만 예산으로 보면 소득 보전이 한 팔십삼 퍼센트 되고요. 나머지는 굉장히 미미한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어, 직불제를 어쨌든 도입을 해서 농가에게 소득을 보전했기 때문에 성과는 있지요. 그래서 예산에서 지금 예산, 그 농림 예산에서 직불제, 어, 예산이 차지하는 비중이, 어, 십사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그 변동직불금이 발동이 되면 더 많아지고 뭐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만은 어쨌든 그러면서 소-, 소득 보전 효과가 있었고, 그다음에 특히 쌀 농가에 대해서, 대해서는 가격 변동 위험을 완화해 준다랄지 이러면서 그 경영 위험 어떤 완화해 주는 역할, 그다음에 생산 기반 유지랄지 또 친환경 농업을 이렇게 활성화시킨다랄지 또 조건 불리 지역에 대한 어떤 지원 확대 이런 것들의 성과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렇지만은 직불제가 농정에서, 농정에서 이렇게 차지하는 위치가 뭐냐, 시행체계는 적절하냐, 예산 규모는 적절하냐, 뭐 이런 등등의 여러 가지 이제 비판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농업 농촌이 생-, 이렇게 하고 있는 공익적 기능에 대해서 충분하게 보상을 하고 있냐, 그다음에 이렇게 다수 농가한테 분산 지급해가지고 소득 효과가 미흡하다, 쌀 농가한테 너무 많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쌀 보존 직불 뭐 이쪽에 이제 굉장히 비중이 크거든요. 이제 그런 문제들. 그다음에 이제 그 농, 농가에서 지금 그 공익적 기능 얘기하는데 상호 준수 의무 이런 것들을 하고 있냐, 뭐 이런 저런 거에 대한 그 논란들이 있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쟁점으로 좀 정리를 해보면 한 다섯 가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는 직불제 예산 규모 어떻게 해야 될 거냐.
두 번째가 쌀 중심으로 되어 있는 직불 이 편중 지원 문제 어떻게 하는 게 좋은 거냐. 세 번째가 밭농업 직불제, 이게 역할이 뭐냐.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면적 기준으로 지금 주고 있는데 이것이 역진성, 소득의 역진성 문제가 있다. 형평성 문제가 좀 나타나고 있다, 이런 문제. 그 다음에 공익적 기능, 여기에 대해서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인식이랄지 어떤 또 정부의 관리 기능, 모니터링 기능 이런 거 부족하다. 뭐 이런 한 다섯 가지로 쟁점을 정리해봤습니다. 먼저 예산 얘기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그래프에 보시면 예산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게 이제 변동직불이 작동이 되면 높아지고 뭐 낮아지고 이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는 한 십삼 퍼센트 정도 되고요. 어, 이천십육 년은 한 십사 점 한 몇 퍼센트 될 겁니다. 이 직불제의 이 규모에 대해서, 예산 규모에 대해서 이런 것 같습니다. 하나는 이제 시장 개방에 따른 그 한시적인 지원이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다음에 농축산 부문에서 공익적 기능 얘기하는데 오히려 뭐 축산이나 이런 거 보면 환경 부하 문제가 오히려 있는 거 아니냐. 그다음에 예산을 좀 집중해야지 이렇게 분산해서 주는 게 맞냐. 뭐 이런 논란이 있고요. 또 반대쪽에서는 아니 시장 개방 정책 바꾸면서 소득 보전 해달, 해준다고 해놓고 그다음에 실제로 이천삼 년에 백십구 조 대책 세우면서 예산의 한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리겠다. 농가소득의 십 퍼센트까지 직불제로 보전하겠다 해놓고 현재 지금 직불금 가지고 예, 어, 농가소득에서 차지한 그 소득 보전율이 사 퍼센트에 머물러 있거든요. 약속 안 지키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논란들이 있습니다. 뭐 자세한 사항들은 저 그 자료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가 이제 쌀 집중 지원 문제입니다. 이것이 이제 품목 간 형평성 문제로 이제 확대가 되는데요. 지금 그 쌀에 들어가는 고정 변동 직불금 예산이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전체 직불금의 칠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은 작년에 이제 변동 직불금이 작동이 되면서 한 칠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밭농업 직불제가 도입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미 에프티에이 이천십이 년에 그 보완 대책으로 들어왔는데 여전히 지원 단가가 낮죠. 물론 이제 음, 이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으로 올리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쌀이 지금 백만 원이기 때문에 낮은 수준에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공익적 기능 관련해 가지고 공익형 직불들, 뭐 조건불리 직불, 친환경 직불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지원 비중이 낮은 것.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지자체들이 상당히 이제 이 쌀농업에 대해서 추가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조례를 만들어 가지고 소득보전 뭐 관련 조례 이런 걸 만들어 가지고 예를 들면 지금 고-, 직불금은 백 퍼센트 국가 중앙정부의 보조, 국고 보조 사업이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평균 한 저희가 조사해 본 바에 의하면 이십, 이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어느 도에 천억이 들어가면 이백억 정도를 추가로 지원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 쌀에 대해서는 지금 밑에 그 표를 보시면 그 우리 곡물자급률 너무 잘 아십니다만은 전체적으로 한 이십사 퍼센트 정도 되는데 쌀은 거의 백 퍼센트 혹은 넘기도 합니다만 나머지 밀, 콩, 옥수수 뭐 이런 쪽은 거의 낮은 수준이고 겨우 조금 높다고 하는 콩도 십 퍼센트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목표 가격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십팔만 팔천 원으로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요.
재미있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쌀 생산량이 올라가면 값이 떨어집니다. 값이 떨어지는데 농가 소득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 계산을 해봐야 됩니다만, 왜냐하면 가격을 보조를 해주기 때문에 한 구, 지금 이천십오 년산 같은 경우도 정부가 발표하기를 구십칠 퍼센트까지 보조했다고 그랬거든요. 지지했다고 그랬거든요. 그렇게 되면 결국은 역설적인 현상이 발생하죠. 거꾸로 생산량이 줄어서 산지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농가 소득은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목표 가격이라고 하는 이 방식이 농가의 어떤 소득 개념하고는 조금 괴리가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것도 지적해 두고 싶습니다. 세 번째는 밭농업직불제의 역할이랄지 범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밭농업직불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십이 년에 한미 에프티에이 보완 대책으로 들어온 것이거든요. 바꾸어 말하면 수입 개방 피해에 따른 소득 보전, 이것이어야 되는데 밭농업직불제에 대한 그 저 지원 그 목표라 그럴까요? 그 사업 목표를 시행지침에 보면 반, 밭작물의 소, 소득 안정과 자급률 제고입니다. 좀 모호하지 않습니까? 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실제로 지금 현장에서는 그 우리 이제 이 밭농업직불제 얘기를 하다 보면 이제 피해보전직불제하고 연계해서 얘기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제 피해보전직불제는 우리 이제 그 저도 에프티에이 이행 지원센터를 맡아서 잠깐 운영한 적이 있습니다만, 직접 피해에 대해서 그것도 수입 기여율이라고 아까 우리 김현식 교수님도 발표하셨습니다만 수입 기여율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굉장히 작은 부분입니다. 그런데 뭐 너무 상식적인 얘기로 오렌지 우리나라에서 재배합니까? 거의 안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들어와서 예를 들면 참외 농가가 피해를 보고 딸기 농가가 피해를 보고 이런 간접 피해에 대해서는 사실 보전하는 명확한 장치가 없는 상태인데, 밭농업직불제라고 하는 것이 들어왔는데 이것이 말씀드린 것처럼 자급률 제고다. 상당히 모순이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어, 어떤 밭농업직불제 역할 이런 것들을 좀 명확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좀 중장기적으로 본다, 이렇게 소득이 떨어질 수 있는, 지금 에프티에이가 아까도 뭐 오십이 개국, 오십삼 개국 이렇게 얘기가 있습니다만은 그것이 체결하는 순간 이제 그 피해가 발생한다기보다는 점점 관세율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그것이 낮아지고 어느 순간에 철폐가 되고 이러면서 이제 이게 커지는 건데, 에프티에이 피해 보전 직불은 원칙적으로 한시적인 거거든요. 관세가 철폐되는 순간 얘도 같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과정 속에서 나타나는 피해들을 보전해 주는 건데, 그리고 계속되는 간접 피해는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어, 밭농업 직불과 역할관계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면적 단위 지원에 따른 것이 어떤 소득 그 재분배 역진성 문제인데요. 사실은 농정개혁, 그러니까 쌀의 양정개혁이랄지 수입 개방 피해 이런 걸로 보면 면적 단위로 지불해서 이렇게 큰 농가, 규모가 큰 농가들이 피해를 보전, 피해랄지 이런 영향을 최소화시켜주는 것이 뭐 당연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어떤 농가의 전반적인 경영 안정이랄지 또 소득 재분배 측면에서 이 지원 방식에 대한 조정은 좀 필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큰 농가가 지원한, 많이 받는 것이 당연한 측면이 있지만 형평성을 저해하는 측면들, 그 다음에 또 앞으로 농업의 어떤 농업 농촌의 지속적인 발전 과정에서 후계 인력 확보를 위한 합리적인 기준 뭐 이런 측면에서 본다 그러면 이런 면적 단위 직불이 불가피하다 하더라도 방식에 대한 고민은 좀 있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면 쌀 고정직불금 수령액을 저희가 이천십육 년 아까 강혜정 교수님 발표하신 경영체 디비 가지고 <laughs> 자료 가지고 분석을 해본 것인데요.
일 헥타르 미만 농가가 한 칠십 퍼센트 됩니다. 농가 비중이. 그런데 수령액, 고정직불금 수령액 비중은 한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오 헥타르 이상 농가가 삼 퍼센트 정도 되는데 수령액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너무 과도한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면적이 큰 농가가 더 가져가는 것은 어, 합당한 측면이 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너무 과도한 것이냐 아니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뭐 잘 아시는 공익적 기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부분이 어, 농업의 공익적 기능에 대한 충분한 어떤 반영, 예산에 대한 반영 이런 것이죠. 그리고 앞으로도 농업 부분에서 어쨌든 이제는 전면 개방 시대가 됐기 때문에 어, 개방 피해 뭐 이런 얘기는 앞으로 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농업 부분에 지원해줘야 한다 그러면 그 논리가 뭐냐 그러면 결국은 공익적 기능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그런 측면에서 보면 농가가 지켜야 할 이행 조건이랄지 이런 것들에 대한 인식이 좀 부족한 것 같고요. 농가들도 이, 이 직불제에 대해서 어, 복지성 뭐 그냥 뭐 그냥 주는 당연히 주는 거 뭐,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일반 국민도 그렇게 생각하는 측면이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또 그러다 보니 중앙정부 또 혹은 지방정부 이렇게 이, 이 이행 조건에 대해서 뭐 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이행 조건이 명확하지도 않지만 또 그걸 관리하거나 모니터링하는 게 있느냐, 그거 상당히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개편 방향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 개편 방향은 아무래도 뭐 단기적으로 뭘 고치고 뭐 이런 것보다는 앞으로 이제 이, 이 우리 농업 구조랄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 가고 있고 그 속에서 농정의 비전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고 거기서 직불제의 역할은 어떻게 가져가야 될 건지 그런 측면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자세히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농산물이 수입 뭐 계속 되는 것이고 사실 아까도 말씀드리 있었습니다만 소비가 정체가 되고 있죠. 그러면서 수익성이 저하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태에 있습니다. 쌀도 뭐 오백십삼 퍼센트 이렇게 고, 고 관세율이 돼 있습니다만 어쨌든 관세로 시장에 국제시장에 영향을 받는 것도 불가피한 그런 측면, 측면이 있습니다. 또 농업 구조도 보면은 농가 인구가 줄고 있고 고령화되고 있고 또 미래의 어떤 뭐 우리가 미래 성장 산업이니 뭐니 여러 가지 얘기를 합니다만 어쨌든 현장에서 보면 농업 투자는 위축이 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다음에 경지 면적도 앞으로 뭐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이런 속에서 농업 농정 비전은 어떻게 가져가야 될 거고 직불제 역할은 어떻게 가져가야 될 거냐. 물론 뭐 이 농정 비전에 대해서는 각자 생각이 다를 수도 있고 합니다만 일단 저희 연구진이 작년에 연구한 걸 한번 중심으로 해서 말씀드려보면 먼저 지속 가능한 어떤 농업 농촌이 돼야 될 거고 여기에 이게 가능하려면 시장 개방에 대해서 대응해야 될 것이고 농업 농촌의 가치 제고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개방 피해에 대한 보전, 또 다원적 기능에 대한 제고 이런 것들이 직불제 역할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안전한 농식품의 안정적 공급, 이거는 뭐 귀에 딱지가 않게 들은 말이긴 합니다만 이거는 뭐 농업이 있는 한 놓칠 수 없는, 결코 놓고 갈 수 없는 그런 중요한 테마이죠. 여기서 친환경 농업 쪽에 직불제가 어떤 역할을 할 것이냐. 그다음에 지역 간, 계층 간의 격차 완화 문제, 그러니까 뭐 낙후 지역이랄지 이런 것, 조건불리 지역이랄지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까 소득 역진성 문제도 얘기를 했습니다만 저소득층 문제, 낙후 지역에 대한 어떤 지원 문제 이런 부분도 직불제가 어느 정도 역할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우수 경영체 확보 이 부분도 직불제를 통해서 어떤 어쨌든 경영 안정의 어떤 수단 이런 것으로서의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직불제 개편, 개편의 기본 방향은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크게 한 다섯 가지인데요. 뭐 이게 경중이 좀 뭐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품목 단위로 어, 접근하는 지금 현재의 방식, 그러니까 예를 들면 쌀, 뭐, 뭐 밭, 이런 것에서는 농지로 묶어서 가는 것이 어쩌겠냐 하는 제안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이 정책의 목표가 모호한 부분들, 이게 소득, 아까도 뭐 밭농업, 밭농업 직불 예를 들었습니다만 이게 도대체 뭐냐 이런 것도 좀 명확히 했으면 좋겠다 이런 것이고요. 어쨌든 쌀에 대해 지나치게 편중되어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형평성을 확보하는 쪽에 어떤 노력이 필요할 것 같다. 그 다음에 공익적 기능 역할, 이 부분 이제는 강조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농업이 다원적 기능, 뭐 multifunctionality 이런 얘기가 아니라 구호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 이거 뭐 조금 그 마이너한 얘기긴 합니다만 경관보전 직불제 같은 경우에 이것이 직불제로 가져가는 것이 맞는 것인지 그냥 프로그램 사업화해서 가는 것이 맞는 거 아닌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먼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예산 문제입니다. 예산은 뭐 어, 농가들한테 이거 물어보면 다다익선이죠. 그렇지만 그런 얘기를 할 수는 없는 것이고요. 이건 이제 그, 그 뭐죠? 비교의 편의를 위해서 이천십 년 자료를 저희가 다른 그 충남연구원의 그 강마야 박사가 쓴 자료를 제가 인용한 것입니다만, 우리나라 뭐 추세가 비슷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지금 농가소득이 한 사 퍼센트 정도인데 일본이 십일 퍼센트, 뭐 스위스는 뭐 사실 우리하고 비교하기는 어려운 나라입니다. 뭐 이런 것이어서 어쨌든 이렇게 다른 나라하고 비교를 해봐도 뭐 스위스나 뭐 이런 쪽은 빼더라도 일본하고 우리가 비교를 해도 상당히 많이 낮은 수준에 있다는 것이고, 근데 이제 이게 직불제의 예산 확충 이것은 사실 논리 싸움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피해 보전 뭐 이런 얘기는 이제는 잘 안 통할 것 같고요. 그래서 농정 목표에서 어떤 공익적 기능, 또 그, 그에 따른 농가들의 어떤 명확한 준수 의무 이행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할 것 같고, 그다음에 어, 밭농업과 논농업 간의 어떤 형평성 확보 문제 측면에서 이게 예산님 확보가 필요하다 이런 얘기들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조건불리 지역에 대한 어떤 균형 발전 차원에서 지금 현재의 수준은 너무 낮다. 지역사회 유지 뭐 이런 측면에서. 그러니까 일본의 경우도 제가 이렇게 그 사례를 보니까 이제 홋카이도 같은 경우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고 그래요. 규모화를 지나치게 하다 보니까 이제 농촌 사회 자체가 붕괴가 돼버리는 그런 문제가 있어서 상당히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사례를 본 적이 있습니다. 직불제 체제 개편, 이거는 뭐 앞으로 이제 많은 고민이 더 필요한 부분입니다만, 이게 일단 소득보전형 직불제로 보면 쌀하고 지금 현재는 쌀이 고정 당, 고정 직불이고 그다음에 변동 직불 이렇게 목표가 이렇게 돼 있는데요. 그다음에 밭이 이제 기본, 지금은 뭐 기본 플러스 가산이라기보다는 뭐 가산은 적습니다. 기본이 한 사십만 원이 됐고 이제 가산이라고 해봤자 이제 논 이모작 하면 오십만 원 이렇게 돼 있는 거긴 한데요. 그런 부분들, 이런 것들을 이제 농지직불로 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합쳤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이고요. 이로 이제 경영 안정을 위해서 이제 하는 것이긴 하지만 공익적 기능이랄지 이행 조건들을 강화하면서 이 농지직불이라고 하는 건 어쨌든 우리가 그 그린박스로 더블유티오에 통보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공익적 기능에 대한 어떤 명확한 부여 그리고 거기에 대한 모니터링 이런 것이 필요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밭작물에 대해서는 경영비가 상승하는 부분들, 사실 쌀도 마찬가지거든요. 아까 목표 가격 말씀드렸습니다만 어, 목표 가격이 있다 하더라도 경영비, 쌀 생산비가 올라가 버리면 사실은 소득에 있어서는 농가들이 제대로 이렇게 보전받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사실 검토를 해봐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이제 그런 측면에서 쌀, 그 밭 이런 부분도 이제 경영비 상승 부분, 그다음 피해 보전, 소득 피해에 대한 간접적인 피해에 대한 보전 이런 부분들 필요할 것 같고, 밭, 어, 쌀 같은 경우에 목표 가격 문제는 굉장히 지금 복잡하죠. 이게 지금 그 뭡니까? 어. 예산 문제도 있고 우리, 우리 에이엠에스 이렇게 잡고 있어가지고 정책 개발을 제약 조건으로 작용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만 그렇다 하더라도 당장 이걸 없애겠다 이런 얘기를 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어쨌든 논의 작물 다양화 이런 부분들, 그다음에 보험하고의 연계 뭐 이런 것들을 같이 좀 검토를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다음에 공적 기능 관련해 가지고 이제 친환경 농업 직불제가 있습니다만은 이것도 지금 친환, 환경 친화적인 농업, 그러니까 우리 지금 그 친환경 농산물에 뭐 농약을 얼마나 쓰고 뭐 이런 차원을 넘어서서 정말로 환경을 보존하는 농업을 하고 있는 거냐 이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그러니까 직불제로 이걸 가져가냐 아니냐의 문제를 넘어서서 정말 농업이 환경을 보존하는 그런 쪽 식으로 가는 농업이 뭐냐 이런 거에 대한 어떤 개념이나 방식, 범위 이런 것들을 좀 어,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런 기능을 할 때 거기에 따른 적절한 소득 보상, 보전 이런 것들이 필요한 것 같고, 직불제, 조건불리 지역 직불제 같은 경우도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일본의 중산간 직불 같은 경우를 보면 우리보다 훨씬 복잡한 조건들을 제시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보전을 해주는데, 뭐냐면 농업 생산 활동을 통한 지역 사회 유지이거든요. 우리는 지금 상당히 좀 제가 그 자료에는 좀 비교를 해놨습니다만은 좀 모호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좀 분명하게 해서 농업의 농업 자원의 유지 관리, 어쨌든 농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직불제가 나가는 것이거든요. 다른 나라들은 보면 사실 직불금 자체를 농업 소득에 집어넣어서 포함을 시키잖아요. 우리는 지금 그 이렇게 별도로 떼내와 가지고 지금 얼마가 나가는지 농가경제 자료를 보면 잘 나오지도 않아서 분석하는데 고민이 많고 이런 것이 있는데, 그런 것을 보면 조건불리 지역도 물론 뭐 농촌 정책하고도 연계시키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만은 농업 생산 활동이라고 하는 것이 우선이 되는 그런 식으로 좀 명확히 해야 될 필요가 있겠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드리고 싶고, 경관보전 직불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건 이제 지역 특화 사업 뭐 이런 쪽으로 가져가면서 중앙정부하고 지자체 간에 좀 역할을 좀 구분을 하고 직불제가 아니라 이제 프로그램 사업화하는 것도 한 방법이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이행 조건에 대한 얘기인데요. 뭐 이거 이 부분은 뭐 사실은 뭐 과학적인 분석도 필요하고 굉장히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뭐를 이렇게 아, 대안을 내놓을 수는 없습니다만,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고정직불금 우리 지금 지급 요건이 지금 시행지침에 나와 있는 것인데요. 토양의 유지 관리, 농지 경계 설치, 잡초 제거, 용배수로 관리, 뭐 이거 당연히 <laughs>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으니 뭐 이행 조 뭐야 뭐 이행 조건이 부여되다고 할 수도 없는 것이고 이걸 모니터링할 이유도 별로 없는 것이죠.
근데 저기 이번에 일본 출장 같은 일본도 비슷하더라고요. 뭐 아마 일본도 보면 이런 것들이 어, 모양은 이렇게 갖추고 있지만 사실은 생산 기반 유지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유의 캡 조건, 그리닝 조건을 보면 조금 더 구체적입니다. 작물의 어떤 다각화 뭐 의무가 있어가지고 일정 규모, 규모별로 이걸 지켜야 되는 것이 있고, 또 영구 초지의 어떤 유지 의무 같은 거, 그래서 국토 관리 차원에서 하고 있고, 또 생태 초점 지역에 대해서는 일정 규모 이상이면 뭐 몇 퍼센트 이상 이렇게 좀 명확히 부여가 돼 있어서 이 부분은 국민, 국민적인 공감대 형성을 할 수 있고 농가의 또 이행 가능성도 사실 중요하거든요. 그런 부분을 고려해서 어, 현실성 있는 실현 가능한 그런 이행 조건이 부여가 되고 거기에 대해서 모니터링하고 이런 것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원 방식들을 좀 아이디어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뭐 꼭 이렇게 뭐 아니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면적 단위로 부여, 이렇게 직불금을 주고 있는 것에 따른 어떤 그 역진성 문제를 좀 완화할 수 있는 방안이 뭘까 이제 이런 고민을 하면서 한번 이런 그, 그 아이디어들을 한번 내봤었는데요. 먼저는 이제 이 면적으로 할 게 아니라 둘레로 하면 어쩌겠냐. 이제 둘레로 하는 근거가 뭐냐. 농업 생산도 하면서 둘레라고 하는 것이 이제 주변의 어떤 자원관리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제 그 하우상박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니계수를 이제 뭐 둘레를 이렇게 뭐 간단합니다. 사 곱하기 저 면적 루트 씌우면 이제 둘레로 면적이 바뀌는 거죠. 아, 면적이 둘레로 바뀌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저희가 해봤더니 지금 방식으로 줬을 때 지니계수가 영 점 오사 정도 되는데 이렇게 바꾸니까 한 영 점 이팔 정도로 이렇게 이제 어쨌든 형평성 문제를 많이 완화가 되는 뭐 이런 것입니다만은 사실 일 헥타르 미만 농가한테 지나치게 많이 이제 유리한 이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뭐 다른 방식과 연계해서 이렇게 검토해 볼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아이디어로 제시해 본 것이고요. 또 하나는 이건 이제 면적 구간을 좀 차등하는 방식인데요. 이거는 현재 지금 그 이건 쌀 직불금 가지고 계산을 해본 것입니다만, 어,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좀 이제 영 점 오 헥타르까지 이렇게 나눠보면 영 점 오 헥타르 미만이 사십이 퍼센트인데 지금 지원 직불금이 한 십일 퍼센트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어, 아래쪽 영 점 오 헥타르 미만에는 좀 더 주고 오 헥타르 이상인 곳은 잘라내고 해서 한 총 예산은 유지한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하고 이게 시산을 해본 것입니다. 한 칠백억 정도가 움직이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 것을 잘라다가 밑으로 가져가는 방식이 되고, 그러니까 영 점 오 헥타르 미만 조정을 해보니까 영 점 오 헥타르 미만의 경우에 현재 이십팔만 원 정도 받고 있는 것이 오십만 원 정도가 되고, 그 대신에 이제 뭐 가운데 영 점 오부터 오 헥타르까지는 그대로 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 헥타르를 초과하는 쪽에는 백만 원이 가던 게 이제 육십오만 원이 되고 이런 것인데, 하여간 이것도 앞에 방식하고 이렇저렇게 좀 조합할 수 있는 그런 한 아이디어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지-, 한번 제시해 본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이 직불금을 아, 앞으로 나아갈 방향은 뭐 미국도 그렇고 그렇습니다만 경영위험 관리 쪽으로 가야 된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정 규모 이상 되는 농가들은 이게 수입보험이랄지 이랄지 어쨌든 간에 보조, 보험 방식으로 가는 것이 타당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농가 책임하에서 이렇게 그 면적을 결정하기 때문에 설령 같은 그 소득을 이나 가격을 보전, 뭐 보장받는다 하더라도 면적이 지금같이 그렇게 일방적으로 확대가 되거나 이런 일은 뭐 쌀 같은 경우 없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 부분은 한번 보험하고 연계시키는 방식을 제안해 봅니다만 이게 뭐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보험 방식으로 도입하려면 상당한 기반 조성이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여간 이런 부분들도 추가적으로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겠다, 이런 차원에서 아이디어로 말씀드려봅니다. 이상으로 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